자, 안녕하세요, 흑백게임입니다. 어, 오늘은 엑- 엑소스 히어로즈 지나간 퀘스트를 다시 하는 방법인데, 어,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메인 퀘스트가 나, 나와 있죠. 근데 이 퀘스트 옆에 보시면은 말풍선 표시가 있어요. 점점점 세 개로 돼 있죠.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여태까지 지나갔던 에피소드가 쭈루룩 다 나오게 돼요. 여기도 당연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만큼 별 세 개를 깨 클리어를 해야 모든 보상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. 중간중간 이렇게 별 두 개를 받는 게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 미션 성공을 눌러서 미션에서 어떤 조건이 해당되는지를 본 후에 다시 재도전을 누르면 되죠. 전투 스킵도 있네요. 앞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메인 퀘스트를 지나갔어도 별 세 개를 못 만들고 지나가도 다시 도전이 가능하니까 별 세 개를 못 땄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다시 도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